영성가 헨리 나우웬이 이런 말을 합니다. 심각한 아이러니는 사탄은 자기가 가장 안전하게 숨을 장소를 우리가 명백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그곳에서 찾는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수많은 악마적 행위를 위해 이용된다. 그것은 사탄의 가장 안전한 가면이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빛이 강하면 그림자는 더욱 짙어지는 법입니다. 역사상 전무후무한 초대교회의 이 놀라운 부흥과 역사 가운데 아주 짙은 그림자가 드리운 일이 생겨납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 전역을 다 뒤덮고 계시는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 사탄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죄성을 건드리고 그들을 유혹하여 넘어뜨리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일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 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생략된 접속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런데로 시작합니다. 아주 중요한 접속사이겠죠. 앞에서 벌어진 일과 또 다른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뜻이니까요. 사 장 후반부를 보면 초대교회에서 벌어진 놀라운 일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에 있는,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든 물건을 서로 나누면서 가난한 자가 그곳에 없었다라고 하는 아주 이상적인 교회가 생겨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셨던 것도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한 번도 그때는 성취되지 못했다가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초대교회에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그들이 밭을 팔아야만 했고 집을 나누어야만 했는가? 바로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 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 가운데 대다수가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 지역 사람들이 아니죠. 사도들만 해도 대다수가 갈릴리 지역 출신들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면서 교회가 생겨나게 됐는데 이 당시에 헬라 지역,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유대가 아니라 그 바깥의 다른 지역 로마에까지 살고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유월절에 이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왔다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대다수가 오순절까지 절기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올 때 드는 비용이나 기간이 만만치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 오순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도 알았을 거고 오순절에 이제 절기를 지내고 나서 집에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 복음을 듣고 나서 집으로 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눌러앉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발생하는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복음을 들었던 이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열고 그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가운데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일용직 노동자로 일을 하면서 생계를 함께 꾸려갔던 거죠. 그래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쁨과 감사가 넘쳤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구브로 출신의 레위 지파 사람, 히브리 이름은 요셉, 그리고 헬라 이름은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밭을 팔아다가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라고 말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다시 말한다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어떤 사건과 관련되어 있냐면 바로 바나바가 헌금한 그 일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한 그런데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바나바가 한 일과 반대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죠. 일 절의 말씀에 보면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리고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앞에 사 장에서 바나바가 했던 일과 동일합니다. 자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일을 하게 된 동기가 누구냐면 바로 바나바 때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그 중간에 아주 불길한 행동이 하나 끼어져 있습니다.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이 모든 이 일을 함께 공모했던 공범들이다라는 것도 알게 되고, 특별히 감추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이 단어의 뜻은 가로채다, 훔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 밭을 소유를 팔아가지고 만든 그 돈에서 일부를 훔쳤다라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의 일부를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던 겁니다. 아나니아가 기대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바나바가 받았던 인정과 칭찬, 그가 들었던 존경이지 않겠습니까? 굳이 자신의 소유를 팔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이 바나바가 판 것을 보니까 자신도 팔고 싶었던 거죠. 그것을 팔아다가 교회를 위하여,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헌금한 것은 매우 귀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나니아가 받았던 것은 칭찬이 아니라 베드로의 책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즉결 처분되죠. 바로 죽게 됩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일로 인하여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세 시간 후에 그의 아내 삽비라가 오게 되죠. 베드로가 질문합니다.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삽비라가 답합니다. 예, 이것뿐이라. 그러자 삽비라도 그의 남편 아나니아처럼 즉결 처분되죠. 그 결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궁금함이 생깁니다. 도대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잘못한 일은 뭘까라는 거죠.
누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들을 향하여 강요한 것도 아니죠. 밭을 팔거나 소유를 팔라고 말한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들이 자원하여서 그들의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사도들의 발에 둔 것, 칭찬받아 마땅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이 반드시 전부를 바쳐야 될 의무도 없습니다. 그것을 팔아다가 그것의 일부를 바치는 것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그 일에 대해서 뭐라고 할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책망을 듣고 왜 이 일로 인하여 죽임을 당했을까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지금 어떻게 행동한 거냐면 그 땅값의 일부를 감추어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나서 뭐라고 말한 거예요? 제가 전부를 다 가져왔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 교회를 향하여서도 자신의 일부를 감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치 전부를, 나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져온 것처럼 그가 거짓으로 속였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둘만 입을 다물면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왜 이들은 정직하게 내가 소유의 일부를 가져왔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전부를 가져온 겁니다라고 그런 척 했을까요? 바로 바나바와 같은 인정과 칭찬, 그 존경을 받고 싶었던 거죠. 그들 안에 있던 탐욕과 탐심이 헌신과 섬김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사람을 속일 수는 있다라고 착각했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베드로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감추다라고 하는 단어가 가로채다, 훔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 단어가 칠십인역이라고, 그러니까 구약 성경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 거기에 한 번 등장합니다. 어디에 나오냐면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 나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어디에 있냐면 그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훔쳤음이라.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 이 똑같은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바로 신약의 아간이었습니다. 그 초대교회 공동체의 아간과 같은 일을 행했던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과 신앙에 적용할 수 있을까 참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본문의, 본문의 이 사건이 온전한 헌신과 정직한 헌금 그 이상이라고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 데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인정이지 사람의 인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높여야 될 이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지 내 이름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아간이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 마음의 동기와 생각을 잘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자칫 주의 몸된 교회를 어지럽히고 넘어뜨리게 하는 것은 아닌지 늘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닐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고 또 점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동기를 주장하여 주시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